일상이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힘들어도 사람한테 너무 기대지 마세요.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정우열 정신과 전문의의 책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잘 몰랐는데 정신과 전문의로서 다양한 활동도 하고 인지도가 높으신 분 같아요. 이 책을 읽으면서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와 있는데, 여튼 주요한 주제는 인간관계니까 인간관계의 고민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이 책의 내용과 또 개인적인 경험, 또 다른 책에서의 지식, 그런 것들을 합해 가지고 심플하게 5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책에 나오는 재미있는 개념인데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는 이런 개념이 있어요. 또라이는 뭐냐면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 나에게 어떤 인간관계에 심리적 갈등을 주는 사람, 이런 사람을 의미하는데, 어떠한 집단, 어떠한 모임에 가도 또라이는 꼭 있다는 거야. 그 질량은 변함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 글을 접하면서 이상하다, 나에게는 주변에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이제 본인이 또라이다, 그런 이야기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여튼 각양각색이고 또 사람 간의 관계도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일종의 성격 궁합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상극인 경우, 그러니까 어떠한 일정 정도의 그런 숫자가 채워져 있는 무리에 가면 나와 맞지 않은 그런 사람은 반드시 있는 것 같아요. 그거를 희화화해서 이제 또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 어디를 가나 그런 사람은 일정 비율은 이제 반드시 있다. 또 이걸 알아야겠죠. 이걸 모르면 여기 갔다가 실망하고, 아, 여기는 안 되겠구만, 또 딴 데 또 가보고, 아, 여기도 저런 놈이 있네, 그러면서 계속 이제 떠돌게만 되는 거죠. 이 책에 많은 그 에피소드, 이제 내담자와 상담을 하잖아요. 그 상담 내용 중에 많은 부분이 회피형 인간관계를 갖고 있는 그런 사례가 많이 이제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모르면 계속 이제 회피, 여기서 떠나오고 또 딴 데 가서 여기서 또 회피, 이렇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첫 번째 알아야 될 거는 어딜 가나 나와 상극이거나 안 맞는 사람은 반드시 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인간관계라는 거는 그 누구에게나 있는 보편적 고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삶의 문제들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왜 이런 고난, 고통이 나에게만, 이러한 원망, 이런 것들을 갖는 경우가 많잖아요. 얼마 전에 공지영 작가의 책에서도 살펴봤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표면으로 드러나지 않아서 일 뿐이지 누구나 나보다 더 심한 고통과 고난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관계도 동일하게 이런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왜 나만, 내 성격만 왜 이러지? 나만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그리고 왜 나만 이렇게 힘든 인간관계, 저런 악당을 만나게 될까? 이럼으로써 실제의 어떤 문제보다도 저 과장해서 그거를 해석하거나 그걸 느끼거나 고통으로 갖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저자가 이야기하듯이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구에게나 인간관계는 평생의 번뇌거리라는 거예요. 번뇌. 고민도 아니고 번뇌입니다. 나이가 든다고 해서 이게 뭐 해결되고 연륜으로 통달하고 그럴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유난히 예민한 시기가 있다는 건데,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경험을 되돌아봤는데, 저는 이제 고등학교 10대 후반 뭐 그 시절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가 상당히 예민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 한마디 잘못 들으면 그게 막 가슴에 콱 박히는 거예요. 그러면 밤에 잠을 못 이루는 거죠. 막 이불킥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건 분노의 표시인데, 그냥 막 괴로워하는 경우, 막 이런 경우. 그런데 그런 것들이 어느 시기가 지나면서 거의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인생을 살아오면서 시기적으로 물론 또라이는 있을 수 있으니까 뭐 그러한 불편은 있었겠지만, 전반적으로 그렇게 인간관계에 대해서 고민이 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왜 그 시기 유난히 예민한 시기였을까? 되돌아보면 그때는 인간관계에 대해서 너무 이상적인 관념을 가졌던 것 같아요. 당위적인 관점, 당위적인 관념들, 이러이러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뭐 완벽한 합일, 그러니까 너무나 이상적이죠. 상대의 아픈 곳들은 피해가야 되고 건들면 안 되고 서로를 위해줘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강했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순수한 거고 어떻게 보면 좀 철부지 같은 그런 시기가 유난히 예민한 시기가 아니었는가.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서 인간관계로 막 너무 힘든 분들, 이게 평생 갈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지금이 유난히 예민한 시기구나, 그러니까 일시적인 고통의 극대화 그런 시기구나. 그리고 내가 너무 이상적인 당위적인 인간관계에 대해서 일종의 착각이죠. 그런 착각의 관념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리고 또 하나의 착각은 인간관계를 내가 노력하면 된다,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건 저자의 의견입니다. 물론 노력해서 되는 경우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또라이가 뭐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뭔가 선천적으로 부여된 기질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상극적인 기질은 이게 살아보다 보니까 존재하는 것 같아요. 꼭 나하고 상극인 경우도 있고 상극인 사람을 관찰하는 경우도 있는 것이고, 뭐 노력하면 뭐 다 될 수 있네, 이것도 잘못된 관념이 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예민한 시기를 만드는 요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힘들다면 절교를 하는 것도 이제 방법이 되겠죠. 조선시대의 선비 문화에는 그 절교 문화가 있어요. 우리 어렸을 때 절교하면 뭐 여학생들이 삐져서 하는 뭐 그런 걸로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죠. 조선시대의 선비는 뭡니까? 최고의 뭐 정치적 지도자고 최고의 철학자고 최고의 그런 또 높은 신분이고, 이런 선비들 문화에 있어서 절교 문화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이 맞지 않으면 가서 뭐 이복에 끝내 딱 한마디 하는 거죠. 끝내 하고서 절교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안 맞는 경우는 굳이 그걸 뭐 노력으로 맞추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절교까지 안 간다 하더라도 거리두기, 그리고 의미 부여하지 않기. 그러니까 저 사람은 나를 크게 생각하지도 않는데 저 사람의 행위로 인해서 내가 너무 고통받고 있다. 이거 좀 뭔가 엄청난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인간에게 있어서 내가 너무 의미 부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뭐라고 뭐 지랄지랄 한다. 그냥 뭐 흘려 듣는 거죠. 뭐 딴 생각하면서 흥얼거리면서, 아니 뭐 맞대응을 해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 엄격하게 해야 되겠지만 뭐 그렇지 않은 부분들 있을 수 있잖아요. 상사의 뭐 습관적인 그런 말투라든가 짜증이라든가, 그거 일일이 내가 상처받으면, 아니 내 인생에 아무 의미도 없는 저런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왜 상처를 받아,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게 우리가 배려, 친절 이런 것들은 하되 희생은 하지 않기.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사안별로 때에 따라 작은 희생은 할 수도 있어요. 내 평생의 삶을 봤을 때 이러한 희생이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하면 할 수는 있지만, 일상적으로 자주자주 희생을 해선 안 되겠죠. 이 희생이 나중에 되면 큰 문제가 됩니다. 희생을 하게 되면 반드시 생색이 생기게 돼 있어요. 내가 어떻게 했는데 이런 생색이 나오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반응, 그러니까 희생에 대한 반대급부가 없으면 분노가 생기게 되는 거죠. 연인관계, 친구관계, 여튼 그 어떠한 인간관계, 특히 부모님이 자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자녀는 자녀고 하나의 그 독립적인 인격체인데 내가 자녀를 위해서 내 삶을 희생을 한다. 물론 뭐 일시적인 때에 따라 그런 희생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게 크거나 자주 반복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생색이 되고, 그러면 자녀가 오히려 나중에 그로 인해서 굉장히 괴로워질 수가 있어요. 독립적인 삶을 살지 못하게 되고 아주 큰 번뇌에 빠지게 되는, 그리고 뭐 갈등이라든가 이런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배려는 하되 희생은 하지 않기, 이 부분을 생각을 해 봐야 될 것 같고, 다섯 번째는 홀로 시간 즐기기인데, 우리가 이제 과거 시대, 물질적 산물이 풍부하지 않았던 시대에는 반드시 이제 무리 생활을 해야지만 생존을 보장받을 수 있었으니까 뭐 떨어져 나가면 그냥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방은 죽는 것이다. 그래서 무리로부터 떨어져 나오면 우리의 감정은 어떻게 됩니까? 무리로 돌아가라. 고통을 주죠. 외로움, 고독, 두려움, 이런 감정을 불러일으킨다고요. 뇌에서 무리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근데 지금은 혼자서 얼마든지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시대란 말이죠. 그래서 홀로 시간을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홀로 시간만큼, 고독의 시간만큼 또 생산적인 시간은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너무 의존하거나 매몰되지 말고, 그러니까 이 책의 제목도 그거 아니에요? 힘들어도 사람한테 너무 기대지 말라는 거야. 그러니까 홀로 존재할 수 있는, 그러니까 뭔가 그런 역량, 인격 그런 것들을 가져야 되는 거죠. 물론 그게 회피가 되면 안 되겠죠. 아니 여기 갔더니 이상한 놈 있네, 회피. <laughs> 저기 가서 이상한 놈 있네. 그러니까 물론 홀로 시간을 위해서 거리를 둘 수는 있지만, 또 회피라는 거는 인간관계를 너무 갖고 싶은데 안 갖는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홀로 시간을 충분히 보내면서 인간관계 자체에 삶에 너무 큰 비중을 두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은가. 그래서 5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물론 인간관계가 뭐 이런 5가지로 해결될 일은 없는데, 우리가 뭐 책들 살펴보면 너무 다양한 그런 사례들을 보게 되니까 이렇게 한번 심플하게 정리해서 요 5가지만이라도 자주자주 반복해서 좀 적용해 보는 것, 뭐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